30번 문제입니다. 자, 어느 남학생과 여학생이 있는데 남학생 600명과 여학생 400명에게 얘들이 진학을 한다. 근데 인문계에 진학한 학생들이 남학생은 55%래. 그러면 100분의 55 곱하기 600 하면 얼마예요? 5, 6에 3, 6, 5, 30, 330명. 여자도 400명 중에서 65%니까 100분의 65 하면 4, 5, 20, 24, 260명. 따라서 자연계를 선택한 학생은 270명, 여자는 140명이다. 그럼 이 중에서 한 명을 선택했는데 인문계 학생을 선택했을 때 인문계는 뭐야? 전체 학생이 330 더하기 260분의 이 학생이 여자의 확률 260이다. 즉 계산을 하면 얼마야? 590분의 260이므로 59분의 26이.